형용사로만 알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동사로도 쓰이는 동사 다섯 개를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하려는 거는 이거예요. 먼저 이 두 단어를 소리내어서 발음해 보시겠어요? 네, 잘하셨어요. 好吃,好久 이렇게 발음하셨죠? 만약에 여기서 好를 형용사로 생각했다면 이 발음은 맞아요. 여기서 好는 동사예요. 동사로 쓰일 때는 사성으로 好라고 발음해요. 뭐뭇을 좋아하다, 뭐뭐 하기를 좋아하다 라는 이런 의미를 가지는데요. 好吃, 먹기를 좋아해. 好酒, 술을 좋아해. 동사 좋아하다 라는 의미로 쓰이는 경우에는 뒤에다가 명사 또는 동사를 붙여주면 되는데요. 그럼 이런 틀로 저랑 같이 문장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문장. 그는 놀기를 좋아해요. 他很好玩. 두 번째, 그는 배우는 걸 좋아한다. 그래서 끝없이 자기 개발을 한다. 他非常好学，不断地提升自己. 끝없이 쉼없이 不断地 자기 개발하다 하면 提升自己，不断地提升自己. 다음으로 소개할 단어는 忙이에요. 바쁘다라는 형용사로서 我最近有点忙, 요즘 좀 바빠. 그래서 오늘은 동사로 쓰이는 경우에 대해서 소개해 볼게요. 먼저 안부 인사, 너 요즘 뭐해? 이 표현을 말해 볼게요. 你最近在做什么? 네, 이렇게 말해도 맞는데 저는 이렇게 말해 볼게요. 你最近在忙什么? 너 요즘 뭐뭐 하느라 바빠? 여기에서忙은 동사로 쓰였어요. 그러면 우리 한번 이 물음에 대답해 볼게요. 요즘 일하면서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 我最近在忙工作。我最近在忙公司的事儿。 요즘에는 시험 준비하느라 바빠요. 我最近在忙考试。我最近在忙考试的事儿。忙이 동사로 쓰일 경우에는 이런 틀로 말하는데요. 그럼 이 틀에 맞춰서 저랑 같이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나는 매일 저녁 집안일 하느라 바빠요. 집안일은 家务。我每天晚上都忙家务事儿。 두 번째, 요즘 이사하느라 바빠요. 이사하다는 搬家。我最近在忙搬家。 이번에는 热,凉 이 두 단어를 같이 소개해 볼게요. 热, 덥다라는 뜻이고 凉, 차갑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두 단어가 동사로 쓰일 때는 热가 데우다라는 뜻이고요. 凉, 식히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문장 볼게요. 반찬이 식었네. 데워줄게. 饭菜都凉了，我给你热一下。凉, 차갑다. 凉了, 차가워졌다.
변화를 나타내죠. 여기서는 凉이 형용사 맞아요. 자, 그 다음 문장 我给你热一下. 좀 데워주다 해서 热一下 또는 중첩을 사용해서 热一热 이렇게 해도 돼요. 给你热一下吧.给你热一热吧. 자, 이번에는 凉 이 단어가 동사로 쓰는 경우 볼게요. 그럼 이 문장 같이 볼게요. 너무 뜨거우니까 좀 식혀서 먹어. 뜨겁다는 뭐죠? A, B 중에서 맞춰봐요. A, 热. B, 烫. 네, 탕이에요. 太烫了. 너무 뜨거워. 太烫了. 좀 식혀서 먹어. 이 문장 만들어 볼 텐데 먼저 좀 식히다 이거부터 만들어 볼게요. 凉一下.凉一凉. 그리고 나서 먹어 하니까 再吃吧. 연결하면 太烫了，凉一凉再吃吧. 연습으로 두 문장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괜찮아. 데울 필요 없어. 没事儿，不用热. 두 번째, 너무 뜨거워서 좀 식혔어. 太烫了，就凉了一下. 마지막으로 소개할 단어는 黑예요. 黑 이 단어가 형용사로 쓰일 때는 검다, 어둡다 라는 뜻을 가지는데 동사로 쓰일 때는 해킹하다 라는 뜻과 사람을 모함하다, 사람을 비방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저의 계정이 해킹되었어요. 당하다 하니까 被가 들어갈 거예요. 我的账号被黑了. 또 예를 들면 날 모함하지 마. 你不要黑我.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大家辛苦了，拜拜。